아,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요!
서울역에서 기차로 삼십 분 순식간에 도착한 수원. 웅장하고 아름다운 수원 화성이 저희 풋볼티키빠따를 반겨줍니다. K리그 최대 더비 경기인 슈퍼매치답게 많은 팬분들께서 빅버드 수원 월드컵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역시 축구는 직관이죠. 어우, 반가운 얼굴이 나왔네요. 풋볼티키빠따 오프닝을 촬영 중인 용진씨와 현철씨입니다. 아이고, 사람도 많은데 안 부끄러운가 봐요. 자, 이제 경기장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번 시즌 최다 관중을 기록했던 슈퍼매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수원 월드컵 경기장 빅버드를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직관하면 먹거리를 빼놓을 순 없죠. 닭강정을 사고 있는 먹신 먹왕 용진씨.
닭강정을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맛있겠다. 저도 좀 줘요. 하지만 먹방의 즐거움도 잠시, Fc서울의 아픈 손가락 데얀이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그러자 후반전 팔십육 분 박주영 선수가 페널티킥을 얻어냈는데요. 노동건의 환상적인 선방! 깊은 탄식이 쏟아지는 Fc서울 원정 응원석입니다. 포효하는 노동건, 그리고 고개를 숙이는 박주영. Fc서울의 팬들, 그리고 용진씨가 다시 힘을 내서 응원을 시작합니다. 그 간절한 응원이 선수들에게 닿았던 것일까요? 경기 종료 직전 고요한 선수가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다시 한번 키커로 나선 박주영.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기야, 이 맛에 축구 보러 오는 거죠. 아이고, 용진씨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바닥 꺼지겠어요. 지금 설마 우는 건 아니죠? 쉽지 않았던 빅버드 원정길에서 일 대일 무승부를 거둔 Fc서울. 팬들도 선수들에게 박수를 아낌없이 보내줍니다. 그리고 극적인 동점골의 주인공 박주영 선수. 팬들께 마지막까지 인사를 하네요. 매너도 짱짱! 경기가 끝난 후 클로징까지 찍는 우리의 풋볼티키빠따. 언젠간 저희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도 많아지시겠죠?
자, 경기도 재밌게 봤고 이제는 꺼진 배를 채우러 갈 시간입니다. 수원하면 뭐다? 갈비죠. 갈비하면 뭐다? 바로 수원 왕갈비 통닭이죠. 왕갈비 통닭을 향해 가는 길, 노을마저 너무 맛있... 아, 멋있네요. 드디어 도착한 수원 통닭거리. 화성행궁과 팔달문 사이 유명한 통닭집들이 모여있는 거리예요. 그 중에서도 용진 씨의 선택은 장안통닭. 뭔가 허름해 보이지만 통닭 초고수만이 풍길 수 있는 그런 뭔가 내공이 있는 튀김의 향기에 이끌렸다죠.
여기는 닭똥집입니다.
닭 모래집, 일명 닭똥집을 기본 안주로 주다니.
그죠? 장안통닭이에요.
사장님, 사랑합니다.
소스가 맛있어 보이네요. 이게 겨자 소스 같지 이거?
후라이드와 양념 반반 한 마리를 시켰는데 이렇게나 많이 줍니다.
와, 이거 반반인데 양 왜 이렇게 많아? 헐. 장난 아닌데?
자, 이제 그만하고 드세요.
오늘의 주인공 수원 왕갈비 통닭까지 함께하는 맥주 파티.
서울의 무승부를 축하하며.
캬! 부러운 사람들은 수원으로 오세요.
졌어야 되는데.